휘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던전앤파이터의 수많은 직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어, 액션성과 그리고 호쾌한 타격, 정말 꿀잼이라고 할 수 있는 직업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려고 하고요. 지금 이제 바칼레이드 그리고 개전 잠시 미뤄지지 않았습니까? 혹시나 어, 그동안 할 게 없거나 아니면 부캐릭 아직 이벤트를 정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을 참고하시고 어, 재미있는 호쾌한 캐릭터 한번 짬내서 육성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go go!
휘호!
아, 첫 번째 직업은 인파이터입니다. 인파이터 같은 경우에는 어, 너무나 유명합니다. 어, 너무나 유명하고 근접형, 어, 타격감, 타격감이면 타격감, 호쾌한 펀치면 펀치, 어, 진짜 시원하고 어, 재미 하나만큼은 정말 넘사벽 같은 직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호쾌한 타격감, 그리고 시원시원한 펀치. 대신 이제 타점이 좁고 어렵다라는 말이 있는데 천만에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은 이때 동안 훨씬 더 어려운 일을 해내오지 않았습니까? 인파이터 키우는 것쯤이야 여러분도 충분히 연습만 하신다면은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보시다시피 호쾌하고 완전 어, 날렵하고 아주 꿀잼입니다. 인파이터 하시는 분 중에 재미없다고 하는 분은 저는 일단은 보진 못했습니다. 펀치면 펀치, 어, 시원하면 시원하고 각성기, 일러스트나 컷신도 일품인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점핑 이벤트나 부캐로 한번 키워보실 분들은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휘호!
육체를 극한까지 단련한 전통파 격투가 바로 여스커입니다. 여스커 같은 경우에도 어, 근본 딜러 중에 하나입니다. 아주 훌륭한 딜러 중에 하나고요. 많은 분들이 사랑하고 있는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격투가 중에서는 여스커를 본캐로 하는 분들이 옛날부터 많았습니다. 어, 챔피언이라든가 인파이터와 마찬가지로 호쾌한 펀치, 그리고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에 로키, 로키를 통한 체술, 타격감 역시 일품인 직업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상향을 받아서 아주 최상위권에 속해 있는 딜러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뛰어난 딜, 뛰어난 타격감, 뛰어난 호쾌한 액션까지 가지고 있는 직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점은 인파이터와 똑같이 이제 타점이 좁다는 건데, 그럼에도 어, 굉장히 뛰어난 속도와 뛰어난 공격력, 그리고 호쾌한 액션. 보시는 것처럼 아, 호쾌합니다. 그냥 로킥과 그 다음에 라이트닝 댄스, 아주 뭐 훌륭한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호쾌한 액션, 호쾌한 어, 야,
휘호.
배틀메이지. 배틀메이지 같은 경우에는 어, 이번 시즌 후끈후끈 달아올렸던 아주 top tier 딜러 중에 하나입니다. 여전히 어, 소울 아수라는 하향을 먹었지만 배틀메이지는 여전히 건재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직업 중에 하나고요. 배틀메이지 같은 경우엔 창과 봉 둘 다 다룰 수 있는 아주 이 친구도 호쾌한 액션을 가지고 있는 딜러 중에 하나입니다. 결투장이면 결투장, 던전이면 던전, 시원시원하고 키보드를 두들기는 맛이 충분히 있는 아주 꿀잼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단점은 음, 진각을 받고 나서 어, 진각? <laughs> 진각 이후에 변신이 갑자기 이제 덩치가 커졌습니다. 어, 그것 때문에 배틀메이지를 접은 분이 많을 정도로 배틀메이지 변신이 호불호가 갈리게 됐습니다. 여마법사분들은 비주얼적인 부분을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어, 그래서 아무래도 그 부분이 좀 걸리고요. 그거랑 상관없이 호쾌한 액션과 재미있는 캐릭터를 찾고 있는 분들은 이 배틀메이지 정말 꿀잼이거든요. 저 변신이 호불호가 갈립니다. 네, 지금 제가 말한 변신이 바로 이 변신입니다. 이 변신이 호불호가 갈립니다. 그거 외에는 아 뭐 재밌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아주 창과 봉을 이용하면서 뛰어난 액션, 호쾌한 액션을 보여주고요. 진각성 이후에 호불호가 좀 크게 갈린다는 것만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휘호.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직업은 바로 간지면 간지, 스타일리시하면 스타일리시, 둘 다 가진 남자, 바로 레인저입니다. 레인저 같은 경우에는 몇 주 전에 이제 상향을 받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레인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지금 대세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못해도 그냥 대충 해도 일 인분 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레인저의 위상은 지금 굉장히 뛰어나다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많은 분들이 꼭 키워보셨으면 좋겠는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레인저의 장점은 어, 스타일리시함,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근접 캐릭터랑 달리 어느 정도 중거리, 범위가 어느 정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빠른 스피드 자랑하고요. 그리고 크리티컬 히트 어, 채우기 지-, 좋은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남건어, 이 간지 관심 있는 분들은 이 레인저, 레이븐 한번 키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단점 같은 경우에는 음, 보통 유저분들이 고투자에서 본캐처럼 키우는 분들이 많아서 좀 자본이 뭐 들어갈 수 있다는 점이 있을 수 있겠네요. 이 직업이 특이한 게 스물다섯 살 이상 하지 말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 스물다섯 살 이상이 더 많이 하는 직업입니다. 네, 레인저분들 평균 연령이 제 생각에 삼십 대 이상일 것 같고요. 보시면 아까 소개드린 딜러랑 다르게 약간 중거리, 어느 정도 사정거리가 있습니다. 사정거리가 있고 그리고 스-, 엄청 스타일리시합니다. 엄청 스타일리시하고 엄청나게 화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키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휘호.
Drop the beat. 다음 직업은 바로 리듬의 대가 엘븐 나이트입니다. 엘븐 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아, 굉장히 재미있는 옵션을 가지고 있는, 재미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친구고요. 여러가지 방패를 쓸 수 있고, 거기다가 가운데 초록 색깔 부분에 스페이스를 바를 맞춰서 여섯 번의 육 체인을 해야 되는 아주 재미있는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본인이 디제이 맥스, 테크니카, 그리고 이지 투 디제이, 그리고 디모, 어, 사이터스 등등 어, 리듬 게임에 관심이 있거나, 어, 리듬감이 뛰어난 분들, 어, 운율감이 뛰어난 분들에게 정말로 추천해드리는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재미 하나만큼은 이 엘븐 나이트도 상당히 좋고요. 데미지 역시도, 어, 유지만 할 수 있으면 정말로 강력한 직업입니다. 아주 이제 탑급이라고 할 수 있는 강력한 직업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엘븐 나이트를 하시는 분들은 본캐로 이제 육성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본캐로 특이하게 엘븐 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뭐 부캐 개념으로 키우기보다는 본캐 개념으로 키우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만큼, 어, 빠져나올 수 없는 매력이 충분히 있는 직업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특이하고 강력한 직업 찾는 분들은 엘븐 나이트 한번 키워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렇게 가운데 체인 보이시나요? 바? 저렇게 보시다시피 위에 가운데 바를 맞춰야 합니다. 저거를 근데 적의 공격을 피하면서 맞춰야 한다는 게 참 어렵습니다. 어렵죠.
휘호.
자, 오늘은 던전앤파이터에서 어, 다양한 직업군 중에서 정말 재미있고 타격감이랑 스릴 그리고 성능도 뛰어난 어, 직업들에 대해서 좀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앞서 말한 직업들은 전부 다 일단은 어, 연습은 좀 해야 되는 다 좀 컨트롤이 필요한 직업입니다. 다 컨트롤이 필요한 직업이고요. 다만 연습하면은 충분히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 잘 못했고요. 저도 처음에 당연히 잘 못했고요. 여러분들은 어, 얼마든지 연습을 통해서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들 어, 행던하시고요. 바칼레이드 다 즐겁게 가는 그날까지 어, 저도 항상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휘바 휘바 안녕.